그동안 논란이 됐던 학대 의혹에 대해 푸바오의 중국 사육사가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센터 관계자는 푸바오의 털 색깔에 차이가 나는 이유에 대해 푸바오는 뒹굴며 노는 것을 좋아하고 목이나 엉덩이로 난간이나 벽을 문지르는 것을 좋아해서라고 설명했는데요. 또 이마에 난 구멍에 대해선 미인점이라고 말하며 케이지 적응훈련을 할 때 앉은 자세로 케이지 손잡이와 모서리에 기대고 자다가 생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생중계 준비로 분주한 이곳은 바로 푸바오의 새 집이 될 선수핑 판다기지입니다.
宝的关心关注，希望社会各界一如既往的。
앞서 푸바오의 새 집이 될 선수핑 판다기지에도 많은 관심이 몰렸었는데요. 푸바오의 팬들은 그동안 중국 판다센터 측이 푸바오를 학대해왔다는 의혹을 제기했죠. 이날 기자회견에서 쉬샹 사육사는 푸바오의 털 색깔에 차이가 나는 이유에 대해 푸바오는 뒹굴며 노는 것을 좋아하고 목이나 엉덩이로 난간이나 벽을 문지르는 것을 좋아해서라고 설명했는데요. 탈모는 판다에게 자주 나타나는 현상으로 계절과 같은 환경에 영향을 받는데 푸바오는 전반적으로 아주 건강하다고도 했습니다. 또 이마에 난 구멍에 대해선 미인점이라고 말하며 케이지 적응훈련을 할 때 앉은 자세로 케이지 손잡이와 모서리에 기대고 자다가 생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센터 측은 사육사 2명, 영양사 1명, 수의사 1명 등으로 구성된 전담팀이 꾸려져 푸바오의 적응을 돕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사육사는 푸바오에게 하루에 5, 6차례에 걸쳐 대나무 30kg과 죽순 10kg 등을 제공한다고 말했는데요. 옥수수 과자와 사과, 당근 등 푸바오가 좋아하는 간식도 하루 7차례로 나눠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신랑감에 대해 묻는 말엔 외모적으로 멋진 것보다는 혈연 관계와 유전자를 파악해 번식할 대상을 찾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푸바오가 처음에는 확실히 중국의 낯선 환경을 겁냈다며 이제는 잘 적응해 한국에서처럼 활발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했는데요. 그동안 센터 측은 푸바오가 지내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렸지만 팬들은 영상에 날짜가 찍혀있지 않다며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이를 의식하기라도 한 듯 중국은 12일 푸바오를 대중에 공개하는데요. 이날은 사전 예약한 999명이 기지를 방문해 푸바오를 봅니다. 13일부터는 하루에 12,000명이 푸바오를 볼 수 있는데요. 중국으로 간 후에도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푸바오. 사육사의 해명에도 논란이 이어질지 푸바오 공개 행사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